이천이십일 년에 전하는 첫 보스턴 소식입니다. 전국 기자협회와 글로벌 기자연맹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안부 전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국제브리핑입니다. 영국에서 처음 발견된 변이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뉴욕에서도 발견됐습니다. 앤드류 쿠오모 미 뉴욕주지사는 세러토가 카운티에 사는 육십 대 남성이 감염됐다고 전했습니다. 이 감염자는 여행 기록은 없다고 블룸버그 통신은 밝혔습니다. 현재 이 남성은 비일일칠 변이 바이러스의 증상이 있으나 호전되는 상태라고 주지사는 전했습니다. 이 남성이 근무하는 보석상에서도 코로나에 감염된 세 명의 확진자가 나왔으나 변이 코로나에 감염됐는지 여부는 확실하지 않다고 주지사는 전했습니다. 주지사는 비일일칠 바이러스의 검사를 오천 번 이상 실시했다고 전했습니다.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현재 미국에서 콜로라도에 이어 캘리포니아, 플로리다, 뉴욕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. 한편 이번 변이 바이러스가 시작된 영국은 월요일에 삼 차 봉쇄 조치를 발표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미 하원의장 낸시 펠로시가 현지 시각으로 삼 일 제백십칠 대 의회에서 하원의장으로 재선출됐습니다. 캘리포니아의 민주당 소속 낸시 펠로시는 지난 이 년간 하원의장으로 지냈으며 이번이 네 번째 임기입니다. 펠로시는 이백구 표를 얻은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원내대표를 제치고 이백십육 표를 얻어 하원의장의 자리를 차지했습니다. 펠로시는 가장 시급한 과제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일을 계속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한 대통령 당선인 조 바이든과 함께 코로나십구 대응 경기부양지원금과 건강보험 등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펠로시는 이천칠 년에 여성 최초 하원의장으로 이천십일 년까지 두 차례 하원의장을 맡았다가 민주당이 대승을 한 이천십팔 년부터 다시 하원의장으로 지냈습니다. 글로벌 기자연맹 보스턴 특파원 김인영이었습니다.